오늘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사십이 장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이 장 일 절로 이십 절 말씀. 그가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북쪽 뜰로 가서 두 방에 이르니 그 두 방의 하나는 골방 앞들을 향하였고 다른 하나는 북쪽 건물을 향하였는데 그 방들의 자리의 길이는 백 척이요 너비는 쉰 척이며 그 문은 북쪽을 향하였고 그 방 삼 층에 회랑들이 있는데 한 방의 회랑은 스무 척 되는 안뜰과 마주대하였고 다른 한 방의 회랑은 바깥뜰 박석 깔린 곳과 마주대하였으며 그 두 방 사이에 통한 길이 있어 너비는 열 척이요 길이는 백 척이며 그 문들은 북쪽을 향하였으며 그 위쪽의 방은 가장 좁으니 이는 회랑들로 말미암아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위층이 더 줄어짐이라. 그 방은 삼 층인데도 뜰에 기둥 같은 기둥이 없으므로 그 위층이 아래층과 가운데 층보다 더욱 좁아짐이더라. 그 한 방의 바깥 담 곧 뜰의 담과 마주대한 담의 길이는 쉰 척이니 바깥뜰로 향한 방의 길이는 쉰 척이며 성전 앞을 향한 방은 백 척이며 이 방들 아래에 동쪽에서 들어가는 통행구가 있으니 곧 바깥뜰에서 들어가는 통행구더라. 남쪽 골방뜰 맞은 쪽과 남쪽 건물 맞은 쪽에도 방 둘이 있는데 그 두 방 사이에 길이 있고 그 방들의 모양은 북쪽 방 같고 그 길이와 너비도 같으며 그 출입구와 문도 그와 같으며 이 남쪽 방에 출입하는 문이 있는데 담, 담 동쪽 길 어귀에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좌우 골방뜰 앞 곧 북쪽과 남쪽에 있는 방들은 거룩한 방이라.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이 지성물을 거기에서 먹을 것이며 지성물 곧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제물을 거기 둘 것이니 이는 거룩한 곳이라. 제사장의 의복은 거룩함으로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에 바로 바깥들로 가지 못하고 수종들은 그 의복을 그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고 백성의 뜰로 나갈 것이니라 하더라. 그가 안에 있는 성전 측량하기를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동쪽을 향한 문의 길로 나가서 사방담을 측량하는데 그가 측량하는 장대 곧 그 장대로 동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그 장대로 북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그 장대로 남쪽을 측량하니 오백 척이요 서쪽으로 돌이켜 그 장대로 측량하니 오백 척이라. 그가 이같이 그 사방을 측량하니 그 사방 담 안마당의 길이가 오백 척이며 너비가 오백 척이라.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보면 사십이 장 성경을 보면 제사장 방이라고 쓰여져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전 제사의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인 제사장, 제사장 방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성전에서 예배를 준비하다가 사적으로 사용하는, 어, 사용할 수 있는 방이지요. 요컨대, 어, 저희 사택이라고 말씀하셔도 좋고 또 사무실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입니다. 공적인 업무인 예배를 위해서 꼭 필요한 곳이, 어, 제사장이 기도할 수 있는 곳, 그 예배를 준비할 수 있는 곳, 또 때로는 쉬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곳, 그곳을 바로 제사장이 머무는 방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십삼 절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 드렸던 제물을 그곳에서 먹기에 거룩한 곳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는 다름 아니라 제사장의 거룩함을 위해서 개인적인 영역에 있어서까지도, 어, 세심하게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그 세심함, 하나님의 배려, 하나님의 사랑이 묻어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끔씩, 어, 오랫동안 선배 목사님들을 찾아보면 액자로 목양일념이라고 하는, 어, 그러한 한자가 쓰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목사가 목회에 온전히 힘을 쏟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다짐이기도 하는데요. 이 모든 것들은 사실은 목사의, 어, 소원이라기보다는, 어, 성도들의 교회의 배려와 또 최선을 다해 섬겨주는 그 사랑들로, 어, 나타나는 결과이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는 참 목회자를 잘 섬겨주는 교회로 소문이 났습니다. 다만 저 시골의 작은 교회들의 목회자들 가운데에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고 있기에 목양일념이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죠. 어떻게든 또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하는 이러한, 어, 상황도 벌어지고 있으니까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지, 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 예배에 소홀하지 않기 위해 발버둥치는 그러한 모습도 없지 않아 있으니 얼마나 애처로운지 모릅니다. 여하튼 제사장은 하늘의 일을 하는 사람임과 동시에 이 땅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종임에 틀림없습니다. 거룩하고 정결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마땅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분명히, 어, 그 교회의 각각의 교회의 성도님들이 잘 섬겨주셔야 하는 것도 당연한 이치이지요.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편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은 성전의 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제목을 보면 성전의 사면 담을 측량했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성전이 요새로 혹은 또한 구별된 장소로 어, 남기 위하여 담을 쳤는데, 이 담이라는 것이 어, 다른 것 아닙니다. 세상과 그리고 하나님의 예배 장소를 구별하는 그런 구분점이니까요. 성전에는 어, 평화가 있어야 한다고 확신합니다. 세상이 어둡, 어둡다고 하더라도 성전은 밝아야 하고 빛 가운데 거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고요. 세상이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한다고 하더라도 오늘 성전 안에서는 어, 섬김과 사랑이 넘쳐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그 성전일진데, 교회일진데 우리 모두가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룩해야 마땅한 이유이기도 하지요. 대천장로교회가 세상과 달라서 어려운 시기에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렇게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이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렇게 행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더욱 세상과는 달라서 기도하기를 힘쓰고 역시 다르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우리 교회 대천장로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그렇게 세상과는 구별된 담 이 있는, 어, 나중에는 좀 더 어, 우리, 우리의, 우리의 거룩함이 어, 확실해지고 믿음이 굳건해지고, 그렇다면 이제 그 담조차도 허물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때문에 세상이 거룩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온 세상이 함께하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넘쳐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제사장의 방과 그리고 또 성전을 사면을 담으로 치는 구별됨, 세상과 구별된 모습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거룩한 삶과 향기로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하게 기도하기를 힘쓰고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사랑하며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세상을 향해 거룩함을 드러내게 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역시 다르다라고 소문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나라가 우리를 통하여 확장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제 눈이 많이 왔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고하고 애썼던 많은 이들로 인해서 어, 도로가 많이 정비되었고 또 많은 아, 하나님의 손길과 은혜 가운데 또 많은 것들이 정비된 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하고 오늘 이 아침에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이 없도록 출근길이나 학교 가는 길이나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추운 겨울에 아버지 하나님 외롭고 쓸쓸하여 힘겨워하는 이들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많은 사람들에게 손 내밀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며 섬기며 나눌 수 있는 그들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주의 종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외롭거나 쓸쓸하거나 힘겨워서 목양을 아버지 하나님 포기하는 일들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아버지 하나님 목회를 지원하는 신학생이 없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목회를 하다가도 너무 힘겨워서 포기하는 경우들이 많은 이때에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주의 종들을 하나님 주님 거룩하게 정결하게 아버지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고 기름을 부으셔서 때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사르밧 과부처럼 아버지 하나님 돕는 자를 허락하여 주셔서 엘리야가 먹고 마시며 쉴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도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이웃들, 좋은 성도들을 만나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향기를 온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세상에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가운데에 하나님 제사장의 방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구별된 장소가 분명히 있어야 할 것이고 그 구별됨과 거룩함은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이 아버지 공적인 영역도 중요하지만 사적인 영역도 분명 중요함을 오늘 보여주고 있음을 압니다. 우리 사적, 공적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셨음에 감사드리며 이 복된 날 아버지 하나님께만 영광이고 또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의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과 삶의 아름다운 향기가 온 세상에 퍼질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